안녕하세요, 김동현 원장입니다. 임플란트란 뭐냐면은 뼈 안에 묻히는 거, 잇몸을 절개를 하고 뼈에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에 이 매식재를 뼈 안에 집어넣는 것, 이것이 임플란트입니다. 그러면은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나서 임플란트가 뼈 안에 박혀 있으면은 그 위에 머리 부분을 연결을 해줘야 되니까 이 가운데 이 abutment 지대주라는 게 들어갑니다. 이 지대주가 들어가고 여기 위에 임플란트 머리 부분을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임플란트는 뭐다? 이 안에 심겨주는 거다. 그래서 수술할 때 오늘 임플란트 심겠습니다 하면은 이 안에 뼈 안에 이 매식체를 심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임플란트를 심으면은 이 임플란트가 뼈랑 붙는 거예요. 뼈랑 붙을 때 보통 4주에서 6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아래 거 같은 경우에는 2달의 시간이 걸렸고 위에 거는 4달, 그리고 상악동 이식술이라는 수술을 하게 되면은 최소 8개월을 기다렸는데 요즘은 뼈 상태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수술법도 달라지고 임플란트에도 저희가 플라즈마 처리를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8주 안에 끝내는 편입니다. 플라즈마 처리가 뭐냐면은 임플란트를 이렇게 장비에 넣어서 이렇게 처리를 해줍니다.
Starting activation.
자, 이렇게 임플란트를 저희가 플라즈마 처리를 하는데, 플라즈마 처리를 하는 이유는 임플란트 표면에 있는 슬러지나 때 같은 거를 다 벗겨주고요. 그 다음에 친수성이랑 피를 잡아 당겨주는 걸 잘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처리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끝납니다. 임플란트를 수술할 때에는 저희가 잇몸 임플란트가 심겨지는 부분을 살짝 절개를 합니다. 잇몸을 들어 올려서 뼈를 본 상태로 저희가 드릴링이 들어가요. 붕붕붕 하면서 그 뼈에 구멍을 만드는데, 이 구멍을 만들고 나서 안에 매식체를 넣고 그 다음에 주변으로 뼈가 좀 부족한 부분에는 인공뼈를 이식을 합니다. 이식을 하고 그 위에 잇몸을 덮어주게 돼요. 잇몸을 덮을 때 보면은 저희가 임플란트가 심어져 있는 위치에 보면은 임플란트가 뼈 안에 이렇게 박혀져 있으면은 그 잇몸이 이쁘게 아물라고 이렇게 저희가 뚜껑을 덮게 됩니다. 뚜껑을 이렇게 덮어 놓거든요. 뚜껑을 덮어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꽉 조여 놓습니다. 이렇게 꽉 조여 놓고 이런 상태로 잇몸을 위에 덮게 돼요. 이 healing abutment라는 건데, 저희가 abutment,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지대주가 임플란트에 꽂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를 붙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게 임플란트랑 잇몸 바깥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어야 되니까 잇몸이 만약에 이 위에 이렇게 덮여져 있으면은 이걸 꽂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healing abutment라는 거는 그 잇몸이 우리가 abutment를 붙일 때 그 기둥이 들어갈 위치에 잇몸이 이렇게 아물게 만들어져요. 근데 가끔 수술하고 나서 임플란트가 빠진 것 같아요 하고 놀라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abutment가 임플란트 안에다 이렇게 조여놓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빠지면은 임플란트가 빠진 거 아니냐고 놀라실 수 있는데 그게 절대 아니에요. 요거는 healing abutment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빠지셨다고 너무 놀라지 마세요. 저희가 어차피 이거는 다시 꽂을 거기 때문에 절대로 임플란트가 빠진 건 아니에요. 그냥 가지고 계셔도 됩니다. 이렇게 수술을 하고 이제 잇몸을 잘 묶어 놓은 다음에 실밥 푸는 거는 보통 2주 정도 있으면 실밥을 푸는데, 저희가 나일론 실을 쓰는데 이게 절대로 염증을 일으키질 않아요. 혀에 걸리적 걸리적 거려서 불편하실 수 있는데 염증을 일으키는 건 아니기 때문에 6, 7주 있다가 저희가 본들 때 오셔서 실밥을 잘라내도 전혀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첫 번째는 일단은 수술을 했으니까 잇몸을 살짝 절개를 했잖아요. 그럼 피가 나요. 그러니까 피가 나면은 피를 멎게 해야 되는데, 어떤 걸 했을 때 피가 잘 안 멎냐면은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하시면은 당연히 심장이 빨리 뛰면서 혈류량이 빨라지잖아요. 많아지고 이렇게 되면 피가 잘 안 멈춰요. 그래서 한 다음에 피가 멈추기 전까지는 심한 운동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우나도 금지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혈액순환이 빨라지면 피가 잘 멈추지 않아요. 그래서 사우나도 금지하고, 그 다음에 빨대 사용하지 마세요. 이것도 피가 안 맞을까 봐 그래요. 빨대를 사용하게 되면은 입 안에 음압이 생기잖아요. 쪽쪽 빨면은 피도 쪽쪽 빨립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하고 나서 담배를 피지 말라고 하는 거는, 담배를 피게 되면은 당연히 담배를 물고 쪽 빨게 되죠. 마찬가지예요. 빨대 빠는 거랑 똑같아요. 음압이 생기기 때문에 피가 안 멈출 가능성이 있고, 담배를 태우셨을 경우에는 말초혈관에 혈액순환이 되는 것을 방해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당연히 임플란트 주변으로 피가 잘 돌아야지만 임플란트가 빨리 붙거든요. 이걸 방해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칫 잘못하면 임플란트가 뼈에서 쑥 빠지는 경우가 생겨요. 몸에서 가만히 임플란트가 있어야 돼요. 조금이라도 움직인다던가 주변에 공간이 생겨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몸에서 얘를 이물질로 인식을 해요. 이물질 작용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냐면은 임플란트랑 뼈 사이에 잇몸이 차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씹었을 때 새큰새큰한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게 다 그 이유 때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술은 절대 안 됩니다. 술을 안 드시는 이유는 당연히 몸에 조그만 상처만 있다 하더라도 알코올이 들어가면은 그 부분이 더 크게 염증 반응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얼굴이 막 더 크게 부을 수도 있고 임플란트가 뼈랑 붙는 걸 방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최소 2주간은 금주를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수술한 다음에 피가 멈췄더라도 그 부분에 창상이 다 아문 건 아니기 때문에 그쪽으로 식사하시는 걸 조금 피하셔야 돼요. 왜냐면 잇몸이 살짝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식사하게 되면은 음식물이 잇몸을 건드려요. 그러면은 계속 통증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음식물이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게 되면은 그 안에 부패가 일어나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뼈랑 붙는 걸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식사는 웬만하면 피해 주셔야 됩니다. 임플란트를 심은 다음에 그날은 당연히 아파요. 그러니까 최고 많이 아픈 거는 심고 나서 마취가 깬 직후 통증이 제일 심합니다. 근데 그 다음 날부터는 통증이 천천히 줄어들어서 3일 이후부터는 거의 통증이 없으셔야 돼요. 근데 일주일까지도 그 부분이 계속 아프다. 그러니까 이게 참을 만큼 아픈 게 아니라 못 참을 만큼 하고 쑥쑥 쑤시고 거기가 너무너무 아프다. 이거는 임플란트 심은 매식체 그쪽으로 분명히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은 뼈랑 붙는 게 아니라 안쪽에 granular tissue라고 그래서 잇몸에 약간 염증 조직이 와서 달라붙는 거거든요. 그러면 임플란트 한 달, 두 달 있어도 절대 안 붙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이후에도 계속 조금 내가 아프다라고 느낄 만한 통증이 있으시면 바로 병원에 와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빨리 임플란트를 새 걸로 바꿔드리던가 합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 심고 나서 통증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은 병원에 꼭 오셔야 되고, 피떡이 졌을 때가 이렇게 선지 같은 게 잡힐 수 있거든요. 이거 떼시면 안 돼요. 이건 딱지예요. 저절로 떨어지면 지혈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피가 막 3, 4일 동안 안 멈춰요 하시면은 이 선지를 뗐는지를 보시고, 그게 아니면은 사실상 저희가 오셨을 때 한 번 더 꼬매드리면 대부분의 피는 멎어요. 피가 안 멈춘다고 응급실 가시던가 이렇게 해도 해드릴 건 전혀 없으니까 피 안 멈춰도 거즈 같은 거 좀 더 물고 계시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일주일 안엔 다 피는 멈춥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병원으로 꼭 전화를 해주세요.